어, 잠깐만. 거기 있어. 내렸다가 한번 올려줘. 이야, 이게 어차피 음성 따로 녹음 따로라서. 오, 살아있어, 살아있어. 오케이, thank you. 됐어. 이게 하나도 영상이 하나 그거 하- 나오는 거야. Thank you. 이게 있잖아. 여보, 조회수가 엄청나다, 이런 게. 어, 와. 나중에 음성을 따로 없애고, 응? 내가 녹음을 따로 시킬 수 있더라고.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. 진짜, 진짜, 오케이. 흔들어줘, 앞으로 와서. 왜 화면으로, 앞으로, 화면 앞으로, 오케이. 앞으로 내려. 샤, 오케이. 오케이. 됐어. Thank you. 오케이. 오케이. 흔들어, 흔들어. 내려, 내려, 내려. 오케이. 내려, 내려.